안녕하세요. 신현걸 교수입니다. 삼 장의 연결재무제표 작성 다섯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은 비지배 지분이 있지만 종속기업 순자산의 장부금액과 공정가치가 일치하는 경우에 연결조정 분개를 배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비지배 지분이 있고 종속기업 순자산의 장부금액과 공정가치가 불일치할 경우에 지배력 취득 일 년도 말, 이 년도 말 연결 조정을 설명하겠습니다. 지배력 취득일 현재 종속회사 순자산의 장부금액 공정가치가 불일치하면은 그 불일치한 장부금의 공정가치의 차이 중 비지배지분 해당액을 비지배지분에 배분을 했죠. 왜냐하면은 연결분개 일 번 분개 기억나죠? 종속기업 투자가 대변으로 빠지고요. 종속기업 자본이 쭉 들어오면서 종속기업 순자산 장부금의 공정가치가 불일치한 부분, 예를 들면 뭐 유형자산 이렇게 들어갔을 때 이 금액이 공정가치고요. 여기에 비지배지분율을 곱한 것만큼 non-controlling interest 앞으로 이렇게 쓰겠습니다. 비지배지분이 반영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후에 이 유형자산 등의 장부금의 공정가치 불일치한 부분은 매년 상각이 되거나 아니면은 매각을 하여 소멸이 될 수 있잖아요. 이게 줄어든단 말이죠. 그러면 같이 비지배지분도 감소를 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따라서 여기를 보시면 지배력 취득일 이후에 비지배지분에 포함되어 있던 종속기업 순자산의 book value, fair value 이 차이 중에 전부 또는 일부가 소멸이 될 때 그 소멸비만큼 비지배지분을 감소시키는 연결 조정 분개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먼저 예 칠 번을 보자고요. 종속기업 순자산 장부금액과 공정가치 차이에 대한 비지배지분의 조정인데요. 주식회사 지배가 일 년도 초에 종속의 지분 구십 퍼센트를 십이만에 취득해서 지배력을 소유하게 되었대요. 지배력 취득일 현재 종속의 순자산의 장부금액은 십만인데요. 자본금 잉여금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건물 잔존대용연수 십 년 정액법으로 이제 생각을 하는데요. 건물의 공정가치가 장부금액을 만 원 초과한대요. 그러면 순자산의 공정가치는 장부금액 십만 원에 만 원을 더한 십일만이 종속기업 지배력 취득일 현재 순자산의 공정가치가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동일하다고 했고요. 일 년도에 종속의 당기순이익은 만 오천이라고 했습니다. 먼저 일 년도 말 연결조정 분개를 가봅니다. 지배력 취득일로 돌아와야죠. 따라서 자본금, 잉여금 십만에 건물 모두 십일만입니다. 종속기업 투자 십이만입니다. 요 자본금, 잉여금, 건물 중 구십 퍼센트 해당하고 종속기업 투자를 상계 제거하니까 초과 지급액이 들어가고요. 십일만 원의 십 퍼센트 만 천만큼이 비지배 지분으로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세월이 흐르죠. 일 년도 초 연결분개 했고요. 자, 이 번 분개입니다. 건물의 장부금액과 공정가치 차이가 소멸이 되니까 여기에 대한 조정인데요. 지난 시간에는 백 퍼센트 지배종속관계였기 때문에 비지배지분을 고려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비지배지분을 고려를 해야 되는데 먼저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 이렇게 이제 나누어 있는데요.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요. 전체 만 원 중 십분의 일만큼이 지금 상각이 돼야 되는데 상각누계액 천 해놓고 나서요. 이 중에 구십 퍼센트는 감가상각비, 십 퍼센트만큼은 비지배지분의 감소. 비지배지분의 감소라 하면 요 지배력 취득일 만 천 원 중 요 천 원이 건물 만 원에, 만 원에 대한 십 퍼센트 아니에요. 건물이 십 년에 걸쳐서 십분의 일씩 계속 줄어드니까 비지배지분 요 천 원도 매년 십분의 일씩, 즉 백 원씩 죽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비지배지분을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연도 말에 만 오천이 당기순이익이니까 당기순이익 중 십 퍼센트만큼 비지배지분, 이렇게 연결분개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분개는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연결 손익계산서에는 book value, fair value 차이 조정에 대한 감가상각비 백 퍼센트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 연결 당기 순이익에 지배지분에 귀속되는 금액만 표시가 된다라는 게 문제죠. 지배기업, 비지배지분 모두 다 거기에 귀속되는 비용이 포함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은 건물의 장부금액과 공정가치 차이에 대한 조정, 일단 여기는 천만큼 모두 다 감가상각비로 인식을 합니다. 즉 연결당기 순이익에 구백이 아니라 천만큼이 들어가게끔 해주고요. 마지막 분개가 있습니다. 종속기업 당기순이익 중 비지배지분 해당액을 계산을 할 때 당기순이익이 종속기업 만 오천인데 공정가치로 건물에 대한 감가상각비를 종속기업이 천 원만큼 더 인식했을 거 아니에요. 그 천 원을 여기서 빼는 겁니다. 따라서 만 사천에 십 퍼센트 천사백만큼을 비지배지분으로 돌리는 겁니다. 따라서 비지배지분 먼저 방법은 백 죽이고 천오백, 여기는 천사백, 결과는 똑같죠? 그러나 전체 book value, fair value 차이 조정에 대한 비용을 연결 실체 전체에 부담을 시킨다라는 점에서 첫 번째 연결 분개가 아니라 이렇게 두 번째 연결 분개로 한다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뒤에서 설명하겠지만 이와 같이 연결 분개하는 것이 소위 실체 이론에 혹은 실체 개념이라고도 하는데요. 실체 개념에 따른, 실체 이론에 따른 연결재무제표 작성 방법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내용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지배력 취득 일 차년도 말인데요. 지배력 취득 시점으로 가서 자본금, 자본잉여금, 이익여금, 만약에 순자산 공정가치, 장부금액 차이가 건물이라면은 건물까지 집어넣어서 여기 이제 공정가치가 되겠죠. 이거에 지배지분율을 곱한 금액과 종속기업 투자를 상계 제거하고요. 영업권이 들어가고요. 요거에 비지배지분율만큼 비지배지분 이렇게 들어갑니다. 건물과 관련된 book value, fair value 차이는 매년 조정이 돼야 되죠. 그래서 당해년도 book value, fair value 차이 조정, 감가상각비, 감가상각 누계액 이런 식으로 해서 건물을 계속 죽여나갑니다. 영업권의 손상차손은 있을 때만 인식을 하고요. 자, 마지막 분개입니다. 종속기업 당기순이익에 건물의 book value, fair value 차이 조정만큼을 빼는 겁니다. 이 개념은 종속기업이 건물을 공정가치로 장부에 반영을 했더라면 감가상각비를 더 인식했을 것이다. 그러면 당기순이익은 줄어들었을 것이다. 이 개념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비지배지분율을 곱한 것만큼 잉여금 비지배지분, 이렇게 공정가치에 근거한 종속기업 당기순이익 중 비지배지분 해당액을 구분 표시하는 연결조정 분개를 하는 거죠. 이번에는 이 차 년도 말로 가볼까요? 뭐 크게 다를 건 없습니다. 다시 지배력 취득 시점으로 와서요. 요게 종속기업 순자산의 지배력 취득 시점 공정가치죠. 요거에 지배지분율을 곱한 금액과 종속기업 투자를 상계하면서 영업권이 나오고요. 비지배지분율을 곱한 것만큼 비지배지분입니다. 자, 이 번 분개는 지배력 취득 시점부터 당기 초까지 전년도에 사 번 분개로 하고 보시면 되겠죠. 따라서 과년도의 종속기업 당기순이익에 과년도 건물의 장부금액 공정가치 차이 조정 곱하기 비지배지분율 여기까지 맞춰놓고요. 건물의 book value, fair value 차이 조정인데 여기에는 당기 상각비뿐만 아니라 전년도, 전년도 book value, fair value 차이에 대한 상각비까지 들어가야죠. 잉여금으로 표시를 하고요. 상각 누계 이렇게 건물을 두 번 죽이는 거죠, 이제. 그리고 영업권 손상차손 해당되는 경우에만 당기 손상차손분, 과년도 손상차손분에 대한 분개가 있을 수 있겠고요. 자, 마지막 오 번인데요. 마찬가지로 종속기업 당기순이익에 앞서 삼 번 분개에서의 요 감가상각비 부분만큼을 빼고요. 요거에 대한 비지배지분율 곱한 것만큼 비지배지분으로 대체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연결재무제표 주요금액 결정 과정을 한번 요약을 해봅니다. 비지배지분이 있고요. 지배력 취득일 현재 종속기업 순자산 장부금액과 공정가치가 다른 경우입니다. 먼저 연결재무상태표의 영업권은 얼마인가? 종속기업 투자의 취득원가 빼기 취득일 현재 종속기업 순자산의 공정가치, 여기에 지배기업 지분율을 곱한 것 간의 차이가 바로 영업권인데요. 요게 여기까지가 취득일의 영업권이고요. 이후에 손상차손을 인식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특정연도 말 영업권 잔액은 이미 인식한 영업권의 손상차손 누계액을 뺀 금액으로 결정이 됩니다.
연결 재무상태표의 영업권을 제외한 자산 또는 부채의 금액은 얼마인가? 특정 연도 말 지배기업 자산부채 장부금액 종속기업 투자는 제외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일 번 분기할 때 사라지니까. 거기에 당기말 종속기업 자산부채의 장부금액, 이 장부금액이냐면 일단은 단순 합산을 하는 거 아니에요. 재무제표끼리. 그런데 공정가치로 올라가야죠. 취득일 현재 종속기업 자산부채의 book value, fair value 차이가 들어가야 되는데 기간이 지나면서 일부 소멸이 됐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차이에 조정 후, 즉 소멸금액을 차감한 후에 잔액이 더해집니다. 별도의 자본거래가 없으면 연결재무상태표의 자본금은 지배기업 자본금과 같고요. 자, 연결재무상태표의 자본잉여금은 지배기업 자본잉여금에 종속기업의 지배력 취득일의 자본잉여금은 종속기업 투자와 상계되면서 사라졌고요. 지배력 취득일 이후에 만약에 종속기업 자본잉여금이 변동이 됐다 가정을 하면 이 변동액에 지배기업 지분율을 곱한 금액입니다. 한편 연결재무상태표의 이익잉여금은요. 지배기업 이익잉여금에서 영업권에 손상차손이 있으면 이 누계액을 빼고요. 취득일에 발생한 염가매수 차익을 더해줍니다. 여기에 지배력 취득일 이후, 지배력 취득일 그 시점에 있었던 종속기업 이익잉여금은 이미 상계 제거됐을 거고요. 이후에 종속기업 이익잉여금이 증가 감소 변동이 됐다면 거기에 지배기업 지분율을 곱한 금액만큼 잉여금에 귀속이 됩니다. 그런데 종속기업 순자산 book value fair value가 있으면은 이 차이 조정 누계액만큼이 종속기업 당기순이익에서 전부 빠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만큼 빼는데 지배기업 지분율을 곱한 것만큼입니다. 그럼 비지배 지분은 어떻게 되는가? 비지배 지분 잔액은 취득일 현재 종속기업 순자산 공정가치에다가 비지배 지분율을 곱한 거고요. 거기에다가 취득일 이후 변동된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 비지배 지분율. 그런데 취득일 이후에 종속기업 순자산 book value fair value 차이 조정만큼이 순자산 변동액, 즉 잉여금에서 내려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여기에 비지배 지분율입니다. 요거를 다시 표시를 하면은 이렇습니다. 취득일 현재 종속기업 순자산의 공정가치, 거기다 비지배 지분율을 곱하는 거죠. 더 나아가서 취득일 이후 종속기업 순자산 변동액, 거기다가 비지배 지분율 빼기 취득일 이후 종속기업 순자산 book value fair value 차이조정 누계액, 요 전체 요것이 바로 특정 연도 말 종속기업 순자산의 공정가치가 될 것 아닙니까? 여기다 비지배 지분율을 곱한 거예요. 어, 벌써 머리가 막 지끈지끈 할 수도 있겠는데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 나오는데 이거를 외우려고 하면 절대 안 되고요. 논리적으로 생각을 하고 예제를 통해서 연결 분개가 머릿속에 딱 들어와 있어야 되고요. 그거를 하나로 정리한 것이기 때문에 차근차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면서 여러분들 것으로 만들기 바랍니다. 무조건 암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한편 연결 포괄 손익계산서의 당기순이익은 지배기업 당기순이익에서 종속기업 당기순이익을 일단 더하는 건데요. 여기에 어떤 것들이 조정이 되냐면은 당기에 영업권 손상차손 빼야죠. 혹은 당기에 염가매수 차익이 있을 때만 플러스가 됩니다. 한편 종속기업 당기순이익에서는 book value, fair value 차이의 당기분 조정이 빠지면 되겠습니다. 그림 팔 번을 볼까요? 익숙한 그림입니다. Book value, fair value 차이 조정, 비지배 지분이 있는 뭐 이런 상태인데요. 자, 기본적으로 지배기업 당기순이익과 종속기업 당기순이익을 합친 게 연결당기순이익인데, 만약에 당기에 발생한 영업권의 손상차손 혹은 당기에 발생한 염가매수 차익이 있으면 얘를 빼고 더하고 하면은 요 황색 쪽이 되는 것이고요. 자, 오른쪽 파트 종속기업 당기순이익에서 book value, fair value 차이에 대한 당기분, 뭐 상각이라든지 처분이익이라든지 매출원가 뭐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은 요거를 뺀 금액인데, 비지배 지분이 있는 경우에는 파란색 부분 중 비지배 지분율을 곱한 금액만큼이 비지배 지분에 귀속이 됩니다. 따라서 전체 박스 중에 비지배 지분에 귀속되는 부분을 뺀 나머지가 지배기업 소유주 귀속입니다. 따라서 전체 연결당기 순이익이 이 두 가지로 구분이 된다라는 것을 이 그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딱 넣어주시면 좋겠어요. 이 앞에 공식보다도 그림으로 기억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설명했던 내용을 예제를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제 팔 번은 예제 삼 번의 연속 문제입니다. 일 년도 초에 의뢰사 의결권 있는 주식의 구십 퍼센트를 십팔만에 취득해서 지배기업이 되었고요. 토지 건물 재고자산을 제외한 나머지 자산부채 장부금액 공정가치는 일치했대요. 토지 장부금액 공정가치 차이가 만 오천인데 엑스 일 년 중에 토지를 모두 처분했다고 하니 엑스 일 년 중에 요 토지에 만 오천 원 차이는 모두 소멸이 된 겁니다. 건물은 장부금액 공정가치 차이가 만 원인데 십 년에 걸쳐서 십분의 일씩 매년 천씩 소멸이 될 거고요. 재고자산 오천인데 칠천은, 아, 칠십 퍼센트는 일 년도 중에 삼십 퍼센트는 이 년도 중에 소멸이 됐다고 되어 있습니다. 일 년도, 이 년도 재무제표가 주어지는데요. 일 년도 의뢰사의 당기순이익은 사만이고요. 이 년도는 만 육천입니다. 우리가 눈여겨볼 금액은요. 일 년도 초 지배력 취득일 현재 종속기업의 자본인데요. 다른 자본거래 내용이 없기 때문에 자본금, 자본잉여금은 십만 원, 이만 원이 맞겠습니다만 이익여금은 육만 원 아니겠죠. 당기순이익이 사만 원이라고 했기 때문에 지배력 취득 시점에 이익여금은 이만, 그래서 십사만이 순자산의 장부금액이고요. 공정가치는 거기에 만 오천, 만 오천 요거를 더 더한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음 일 번 일 년도 초에 지배력 취득 직후 연결조정 분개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본금, 자본잉여금, 이익여금이 이만 원 확인됐죠? 장부금액이고요. 토지건물 재고자산까지 하여 이 금액이 지배력 취득일 현재 종속기업 순자산의 공정가치입니다. 이 금액에 구십 퍼센트 금액하고 종속기업 투자하고 상계를 하면 영업권이 나오고요. 이 금액의 십 퍼센트만큼이 비지배 지분이 되겠습니다. 이 번 일 년도 말 연결조정 분개를 하는데요.
일 년도 말 현재 영업권의 손상차손 금액 중에 지배기업 지분 해당액이 이천이라고 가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연결분개를 가보겠습니다. 분개 일 번은 지배력 취득 시점을 기준일로 해서 종속기업 자본하고 종속기업 투자를 통쳐야죠. 이 분개는 앞서 엑스 일 년 초 연결분개랑 동일합니다. 만 칠천으로 비지배 지분이 들어갔고요. 자, 이번 분개는 종속기업 자산 중 토지건물 재고자산에 대한 장부금의 공정가치 차이가 소멸된 부분을 조정하는 겁니다. 먼저 토지는 다 팔렸다며요. 따라서 일 번 분개할 때 이 토지 만 오천을 다 죽이는 겁니다. 그리고 유형자산 처분이익. 자, 건물은 십분의 일씩 십 년에 걸쳐 소멸이 되겠죠. 그래서 건물 죽이고요. 근데 상각 누계액이라는 간접계정으로 죽이고 감가상각비. 한편 재고자산은 칠십 퍼센트가 죽었죠. 오천 중 칠십 퍼센트, 삼천오백 빼면서 매출원가. 이와 같이 book value, fair value 차이 조정이 들어갑니다. 영업권의 손상차손은 해당되는 경우에만 인식을 하는데요. 자료에서 이천만큼 손상차손이 있다고 했죠. 역시 들어가고요. 자, 사 번이 중요하죠. 종속기업 일 년도의 순이익은 사만인데요. 사만 중에 십 퍼센트를 일단 비지배 지분으로 배분을 하는데 종속기업이 토지건물 기계장치에 대해서 공정가치로 회계처리를 했더라면 당기순이익은 사만보다 적었을 것이라는 것이죠. 즉 만 오천, 천, 삼천오백만큼이 여기에 반영이 됩니다. 따라서 이 중괄호 내 금액이 공정가치로 자산을 평가했더라면 종속기업이 인식했을 당기순이익이 되는 것이고요. 그 금액의 십 퍼센트 이천오십이 바로 비지배 지분으로 귀속될 금액입니다. 이 금액들을 전부 반영을 해요. 연결 정산표를 만들 수 있겠고요. 연결재무제표 숫자들이 이와 같이 연결당기 순이익 육만 팔천오백 원, 비지배 지분이 만 구천오십 원, 연결 이익여금이 이십일만 육천사백오십 원, 이런 것들이 이제 주요 숫자가 될 거고요. 객관식 시험에서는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직접적으로 계산이 가능해야 되겠습니다. 연결 정산표상 비지배 지분 잔액이 만 구천오십이었는데요. 이를 다음과 같이 직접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 년도 말 의뢰사 순자산 공정가치의 십 퍼센트가 될 텐데 일 년도 말 의뢰사 순자산의 공정가치는 얼마인가? 순자산의 일단 장부금액은 십팔만입니다. 거기에 토지, 건물, 재고자산, book value, fair value 차이 중 미소멸 금액, 미조정 금액을 넣어야 되는데 토지는 다 팔렸다며. 건물은 만 원 중 천 원이 빠졌으니까 구천, 재고자산은 오천 중 삼십 퍼센트만 남아있으니까 천오백, 그래서 십구만 오백이 될 거고요. 이 십구만 오백의 십 퍼센트, 만 구천오십으로 직접적으로 계산이 가능합니다. 앞에 연결분개를 통하지 않고 직접 계산이 가능한 거고요. 연결 이익여금도 directly 계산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어떻게 계산하냐면은 일 년도 말 지배기업 본인의 개별 이익여금에 영업권 손상차손을 감소시킵니다.
거기에다가 지배력 취득 이후 종속기업 이익여금 증가분, 즉 종속기업의 일 년도 순이익이 사만인데 이 사만은 공정가치 베이스가 아니죠. 따라서 토지, 건물, 재고자산에 대한 book value, fair value 차이 조정이 들어가야 이 중괄호 내 금액이 종속기업이 공정가치로 자산을 평가했을 경우에 나왔을 당기순이익이 되는 것이고요. 그 중에 구십 퍼센트만큼이 연결 이익여금에 들러붙어야죠. 이일육사오공. 더 나아가서 연결당기 순이익은 지배기업 소유주 귀속과 비지배지분 귀속으로 나눌 수가 있겠는데요. 이와 같이 계산 가능하겠지만 이거를 그림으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좋겠어요. 기본적으로 지배기업의 개별 장부 순이익, 이게 종속기업의 개별 장부의 순이익인데요. 지배기업 쪽에서 조정해야 될 게 영업권의 손상차손, 종속기업 측에서 조정해야 될 게 바로 순자산의 book value, fair value 차이 조정 아니에요. 토지, 건물, 재고자산 요거만큼 뺍니다. 요 금액이 연결당기 순이익이고요. 연결당기 순이익 중에서 비지배지분에 귀속되는 건 요 파란색 영역 중에서 십 퍼센트만큼이 바로 비지배지분 귀속 순이익이 되겠습니다. 나머지가 지배기업 소유주 귀속이죠. 자, 물음 삼 번은 이 년도말 연결분개인데요. 요 단서조항을 보면은 영업권이 배분된 현금 창출 단위의 회수 가능액이 장부금액보다 많다고 했어요. 즉 손상이 회복이 된 것이지만 환입은 하지 않죠. 그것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년도 말 연결조정 분개 다시 일 번은 이 년을 거슬러 올라가야죠. 일 년도 초 지배력 취득 시점. 분개는 앞서 이야기한 것과 동일하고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자, 지배력 취득부터 당기 초까지 종속기업 순자산 변동액은 모두 엑스 일 년도 이익여금 아님 엑스 일 년도 당기순이익이죠. 그런데 이 당기순이익은 사만이 아니라 공정가치 베이스였다면 토지, 건물, 재고자산만큼 빠진 금액의 십 퍼센트 아니에요. 이 이 번 분개가 엑스 일 년도 마지막 분개였죠. 이천오십. 그리고 나서 이제 엑스 이 년도와 관련하여 book value, fair value 차이 조정. 토지는 이미 작년에 모두 다 조정이 됐으니까 이익여금, 건물은 천, 천, 작년과 금년에 두 번 조정이 되죠. 그래서 건물의 장부금액을 이천 죽이면서 이 당기분은 감가상각비, 전기분은 이익여금. 자, 재고자산 오천, 작년, 금년 모두 다 칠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에서 사라지죠. 칠십 퍼센트 부분은 과년도분, 당기분은 삼십 퍼센트 천오백. 이와 같이 연결조정 분개를 하면 되겠고요. 추가로 영업권의 손상차손은 당기에 발생하지 않았고요. 과년도 손상차손이죠. 그 부분만큼을 영업권 이천 죽이고요. 이익여금에서 조정을 합니다. 손상차손의 환입은 인식을 안 하니까 추가로 고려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이 년도 마지막 분개는 엑스 이 년도 당기순이익 중 비지배지분 해당액을 비지배지분으로 귀속을 시켜야 되는데, 장부상 이 년도 순이익은 만 육천이지만 여기에 book value, fair value 차이 조정이 들어가야죠. 토지는 작년 거고요. 감가상각비 천, 재고자산에 대한 매출원가만 조정해주면 되겠네. 여기에 십 퍼센트에서 천삼백오십 이렇게 들어갑니다.
다섯 가지의 연결조정 분개를 반영하면 다음과 같이 정산표에서의 연결 재무제표 숫자가 나오는데요. 주목할 숫자가 연결당기 순이익, 연결이익여금, 비지배지분 이런 것들입니다. 연결 분개를 통하고 연결 정산표를 만들어서 뭐 구할 수도 있겠으나 직접적으로 계산도 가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복습하면서 한번 보시기로 하고요. 여기서 강조할 거는 연결당기 순이익을 지배기업 소유주와 비지배지분으로 귀속시키는 겁니다. 지배기업의 개별 순이익은 사만이고요. 종속기업은 만 육천인데 영업권의 손상 같은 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사만이고요. 종속기업은 건물과 재고자산에 대한 차이 조정을 빼면 되잖아요. 요 금액 중, 요 파란색 영역분 중 십 퍼센트 곱한 금액이 비지배지분에 귀속되는 것이고 나머지가 지배기업 소유주 귀속이다. 추가로 비지배지분 잔액과 연결 이익여금 계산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했던 내용을 통해서 예제 구 번 연결재무제표의 특정 금액을 계산하는 방법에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예제 오 번의 연속 문제라고 보면 되겠는데요. A회사는 일 년 초에 B회사의 의결권이 있는 주식 팔십 퍼센트를 삼십이만에 취득해서 지배기업이 되었습니다. 취득일 현재 B회사 순자산의 장부금액은 삼십만 원인데 유용자산 내용연수 십 년 잔존가치 없이 정액법 상각하는 요 유용자산의 공정가치가 장부금액을 육만 원 초과한대요. 따라서 공정가치는 삼십육만 원이 될 테고요. 동유용자산은 이 년도 말까지 계속 사용하고 있다고 했기 때문에 육만 십 년 상각이니까 육천씩 book value, fair value 차이 조정이 들어가주면 되겠습니다. 개별 장부에 올라가 있는 당기순이익, 자산총계 이익여금이 들어가 있고요. 연결재무제표에 표시될 다음에 일 년도, 이 년도 금액을 계산하라는 것이 물음입니다. 단 영업권의 손상차손 금액은 미리 육천과 오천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자, 객관식 문제를 푼다고 가정을 하고 하나씩 들어가 보는데요. 이 중에서 먼저 영업권부터 순차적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영업권은 지배력 취득 시 삼십이만에 취득을 했는데 그 당시 삼십육만이 공정가치니 이거의 팔십 퍼센트 삼만 이천이 취득 시의 영업권인데요. 일 년도에 손상차손을 육천이라고 가정했으니까 육천을 뺀 이만 육천, 이 년도에는 추가로 오천만큼 손상차손을 인식했다고 하니까 여기서 또 오천을 뺀 이만 천, 요거를 먼저 계산을 했습니다. 연결당기 순이익은 지배기업의 당기순이익 이십오만과 여기에 종속기업의 당기순이익 이만을 더한 금액이 원칙인데 여기에 추가로 들어가야 될 건 당기의 영업권 손상차손이 있으면 빼야 되겠죠? 한편 B회사의 book value, fair value 차이 조정 육천씩 건물에 상각비를 더 인식해야 되겠죠? 그래서 각각 더 들어가서 이십오만 팔천이 연결당기 순이익이 되는 겁니다. 비지배지분 귀속 당기순이익은 얼마인가? 그러면은 종속기업 당기순이익 이에서 이미 이야기했습니다. 요 부분이 종속회사가 공정가치로 건물을 인식했더라면 인식했을 당기순이익이 되겠고요. 그거의 이십 퍼센트가 비지배지분에 귀속되는 금액이 되겠습니다.
영업권을 제외한 자산총액은 얼마가 되는가? A회사 자산의 장부금액에 B회사 자산의 장부금액을 일단은 합치고요. 근데 공정가치로 합쳐야 되니까 취득일 현재 B회사 순자산 book value fair value 차이 중에서 이후에 소멸된 부분 차이 조정된 거를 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확히 이야기하면 요 괄호 안에 거는 일 년도 말 B회사 순자산의 장부금의 공정가치 차이 잔액이 되겠죠. 그래서 칠백십팔만 사천이 되겠습니다. 일 년도 말 잉여금은 어떻게 될 건가? A회사 잉여금이 일단 들어가겠고요. 거기에 영업권 손상차손 육천이 빠지겠습니다. B회사 잉여금은 취득일 이후 변동액만 들어가야죠. 취득일 현재 잉여금은 상계돼서 사라졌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취득일 이후 B회사 잉여금 변동액인데 변동액 중 팔십 퍼센트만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십이만과 십만의 차이 이만 원이 일 차년도 당기순이익이고 그거에 팔십 퍼센트만큼 들어가는데 문제는 취득일 이후에 B회사 순자산의 book value fair value 차이 조정이 육천이 있었고요. 그 중에 팔십 퍼센트만큼은 빼야 되죠. 이십 퍼센트는 비지배지분에서 빠지겠죠. 바로 이 부분이 비지배지분 조정액이 되겠습니다. 여기 지금 십이만 원에서 십만 원 뺀 당기순이익의 팔십 퍼센트는 잉여금, 이십 퍼센트는 비지배지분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요. 또 비지배지분은 취득 현재 B회사 순자산의 공정가치 중 이십 퍼센트, 이게 칠만 사천팔백 이렇게 들어가는 것입니다. 같은 방식으로 이 년도에 들어갈 금액들은 여러분들이 교재를 통해서 복습 과정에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많이 복습하시기 바랍니다.